네, 우리 공주가 오늘은 어떻게 우리 반려견들이 뭐하고 지낼까 오늘은? 아이고, 우리 고은이는 벌써부터 내 손 깨물하네요. 우리 고은이는 엄마 손 어떠 주세요. 네, 우리 공주도 미안하네요. 네, 우리 고은이는 또 언니 발 깨물기 시작하네요. 이 가지 열심히 지났나요? 이게 유치러 가나? 이빨 언제 빠질까요? 우리 도토미, 우리 은비도 있네요, 저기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 네, 우리 고은이가 왜 심통 났을까요? 우리 공주. 우리 공주는 동생도 다 프리합니다. 우리 고은이 공주 은비 도토미. 네, 우리 도토미는 이제 얼마 있으면 이제 털 밀어요. 시원하게. 뭐 자꾸 물더라 합니까? 우리 고은이는 입을 자꾸 물어요. 응? 우리 은비 도토미, 아이고 지저분하라. 오늘 목욕 좀 하자. 왜 자꾸 저 밑으로 가노? 순하다, 순하다. 우리 고은이 순하다. 찐득이 왔으면 산책시켜주고 뭘 시켜주면 좋은데 찐득이 때문에. 아이고, 그치? 네, 우리 도토미가 짖고 있어요. 우리 도토미 찍으러 갈까요? 네, 우리 공주도 있네요.
루루루루루루. 공주, 곰비, 도토미, 고나, 입토 여기 봐주세요. 흰 것들이 털이면 하얀 털 자르면은 검정. 우리 공주는 아빠 닮았고요. 우리 은비는 엄마 닮았어요. 얘네들은 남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에요. 핏줄 달라요. 같은 핏속이라도요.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네, 우리 공주가 침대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아니, 안 올라갔네요. 네, 침대 올라갈까요? 안 올라갈까요? 네, 고은이는 올라왔는데 우리 공주는 침대 올라갈 수 있나요? 네, 올라왔습니다. 오늘 정말 다 모여 식겠습니다. 이따가 모여하는 장면도 찍을게요, 여러분. 오이? 오이? 거의? <laughs> 아. 어허! 왜 그러나? 이따가 모여가자. 공주야, 공주야, 은비야, 도토마, 고은아. 고은이는 침대 잘 올라와요. 근데 먼저 온 공주인데 왜 침대 못 올라갈까요? 잘. 이따가 목욕 좀 하자. 알았지? 뚜뚜뚜뚜뚜뚜뚜.
<laughs> 이따 목욕하자. 어허, 물 뜯지 말고. 네, 공주 꼭 하품한 것도 귀엽네요. 이따 목욕하자. 아까 왜 찢었노? 도톰아. 응? 알았어, 이따 목욕하자. 아이고, 귀여워요. 뒤집었네요. 여기까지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